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제가 힘들었던 순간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결혼 반지를 팔 때였습니다. 사업이 안 되고 힘들다 보니까 이제 집안에 이제 팔 수 있는 걸 다 팔기 시작할 거잖아요. 정말 다 파는 거예요. 그래도 이것만은 안 팔아야지 했던 것이 이제 결혼 반지였는데 어쩔 수 없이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반지를 파는 그날 되게 슬프기도 했지만 되게 비현실적인 순간이어가지고 하루 종일 멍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진짜 제가 가장 힘들 때는 언제였냐면, 가장 힘든 걸 넘어서서 제 인생에서 가장 위기라고 느꼈을 때는 그런 류의 힘듦이 아니었습니다. 언제였냐면 제 자신에게 의심이 들 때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감을 잃었을 때가 왜 진짜 위기일까요? 자기 신뢰, 자신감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내 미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내 미래를 위해서 오늘 행동을 할 수 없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자, 그럼 자신감을 어떻게 잃지 않을 수 있을까? 자신감의 근거를 확보하는 겁니다. 내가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는 근거들을 많이 갖고 있어야 돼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 쉽지 않죠. 내가 어떻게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까? 시작은 오늘 하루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내 통제하에 두는 거예요. 오늘 하루 완벽한 하루를 살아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경험적 근거가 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까? 내 퓨처 셀프를 이루기 위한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바로 plan, do, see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러한 철학으로 만들어진 다이어리가 바로 PDS Plan Do See 다이어리입니다. PDS 다이어리의 핵심은 plan, daily plan, do, daily report, see, 피드백 구조로 이루어졌는데요. 여러분께서 계속 이 데일리 플랜을 쓰는 훈련을 하게 되면 우선순위를 정하는 감각이 높아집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선순위는 너무 중요하죠. 왜냐하면 우리의 시간과 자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을 먼저 하냐, 어떤 것을 중요하게 여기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의 퍼포먼스 달라집니다. Do, 여러분이 그날 하는 걸 이제 쓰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메타 인지 때문에 중요하다. 실제로 데일리 리포트를 꼼꼼하게 이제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가 정말 열심히 살고 있네? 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 한 시간마다 내가 무엇을 했는지를 쓰다 보면은 정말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열심히 안 살고 있네? 혹은 생각하는 것보다 오늘 하루에 여유 시간이 많았구나. 와, 내가 생각보다 유튜브 같은 거 많이 보네? 라는 내가 실제로 하루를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시각, 메타인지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데일리 플랜으로 얻는 우선순위 능력과 do daily report로 얻는 메타인지 능력의 동급으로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게 뭐냐? 바로 피드백입니다. 그래서 plan do C의 이 C가 바로 이제 피드백인데요. 아무리 플랜을 잘 세우고 do를 실행한다 할지라도 그게 완벽한 게 아니잖아요. 더 성장할 수 있잖아요. 더 나은 방향이 있을 수 있잖아요. 피드백이 있었을 때 더 나은 플랜과 실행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plan do C는 완벽한 구조죠. 우선순위 문제를 해결하고 메타인지를 높이고 피드백을 통해서 다시 더 나은 계획을 세우고 더 나은 플랜을 삼고 그거를 피드백하고 그리고 더 나은 <laughs> 플랜을 세우고 더 나은 행동을 하게 되고 이걸 반복하게 되면 어떻다? 예, 여러분은 성장할 수밖에 없다. 그 성장이 누적되게 되면 어떻다? 여러분 성공할 수밖에 없다. 성공은 뭐죠? 여러분이 원하는 가치를 얻는 것. 성장은 어제보다 난 오늘. 이렇게 plan do C로 살게 되면은 당연히 하루하루 여러분 성장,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이고요. 그게 누적이 되면 여러분이 원하고자 하는 가치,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비약적으로 올라간다.
이 Plan Do See를 실제로 실행하면서 경험해보고 임계점을 넘기는 경험은 여러분 인생 경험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 경험한 분들이 이걸 계속 쓰시는 거예요. 진짜 딱 4주만 빡세게 써보세요. 그러면은 정도의 차이만 있지 다 바뀌어요. 무조건 바뀌어요.